KZ Auto Hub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차량은 스칸디나비안 감성과 첨단 안전 기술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프리미엄 콤팩트 SUV, 바로 이천이십오 볼보 엑스씨 사십입니다. 이 차량은 도시와 교외를 넘나드는 실용성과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볼보의 철학과 진보적인 디자인 언어가 잘 녹아있는 대표적인 소형 에스유브이입니다. 엑스씨 사십의 외관은 단단하고 균형 잡힌 비율을 중심으로 전면부에는 볼보의 시그니처인 토르의 망치, 엘이디 헤드램프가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심플하지만 세련된 라디에이터 그릴과 정제된 범퍼 라인은 도시적인 세련미를 전달합니다. 측면은 짧은 overhang과 높은 벨트라인, 굵은 휠아치와 C필러의 독특한 디자인이 결합되어 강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엘이디 테일램프와 볼보 레터링 엠블럼이 더해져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는 조형미를 자랑합니다. 특히 볼보 특유의 차분하면서도 단단한 색상 조합은 도시의 풍경 속에서 조용한 자신감을 드러내며 실내로 들어오면 북유럽 감성이 가득한 미니멀한 인테리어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고 천연 소재의 고급 마감재와 친환경 인테리어 요소들이 어우러져 건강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구 인치 터치스크린 센터 디스플레이는 구글 기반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으로 작동하며 직관적인 유아이와 빠른 반응 속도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내장된 구글 어시스턴트와 구글 맵, 그리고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차량 안에서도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기능을 누릴 수 있으며 음성 인식을 통한 조작도 부드럽고 정확하게 이루어져 운전 중에도 손을 떼지 않고 편하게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엑스씨 사십오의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앞좌석에는 열선과 전동 조절 기능이 기본 탑재되며 고급 트림에는 메모리 기능과 통풍 시트도 적용되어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열 공간 역시 여유롭고 등받이 각도 조절과 armrest, 컵홀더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적용되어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역할도 충분히 수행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사백오십이 리터에서 시트를 접으면 최대 천삼백이십팔 리터까지 확장 가능하며 바닥에는 스마트한 수납 공간과 분리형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과 정리가 뛰어납니다. 이천이십오 엑스씨 사십은 전기차 모델인 리차지 버전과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 버전으로 구성되며 특히 비포, 비파이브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은 사십팔 브이 배터리 시스템을 기반으로 효율성과 주행 응답성을 모두 향상시켜 정차 후 출발, 정속 주행 중 엔진의 부드러운 개입으로 연비와 승차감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출력은 최대 이백오십 마력에 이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이 맞물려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리차지 모델은 완전 전기차로 칠십팔 분 배터리와 듀얼 모터 기반으로 최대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사 점 구 초 만에 도달하는 다이내믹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과 one pedal driving 기능은 일상적인 주행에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브레이크 페달 사용 빈도를 줄여 피로도를 감소시킵니다. 주행 성능 외에도 엑스씨 사십이 자랑하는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안전입니다. 볼보는 전통적으로 안전을 브랜드의 핵심 가치로 두고 있으며 엑스씨 사십 역시 최신형 볼보 세이프티 시스템이 모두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도로 이탈 방지 기능, 충돌 회피 조향 보조, 파일럿 어시스트 반자율 주행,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 후측방 충돌 방지 시스템, 교차로 충돌 회피 보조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파일럿 어시스트 기능은 고속도로 주행 시 차간 거리 유지, 차선 유지, 가속 및 감속을 자동으로 제어하여 운전자의 피로도를 현저히 줄여줍니다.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은 차량, 보행자, 자전거는 물론 대형 동물까지 감지하여 사고를 예방하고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도 안심하고 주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볼보는 환경에 대한 책임감도 제품에 반영하고 있으며 엑스씨사십의 내장재 중 일부는 재활용 소재를 적극 활용하여 지속가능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부는 유로 육 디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 엔진과 powertrain을 탑재하고 전기차 모델은 무배출 주행을 통해 탄소 중립 시대에 부합하는 선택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엑스씨 사십은 크지 않은 차체에 볼보의 안전 철학, 고급스러운 감성, 실용적인 공간 구성, 그리고 진보적인 기술력을 완벽히 담아낸 에스유브이로 젊은 세대는 물론 패밀리카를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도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디자인에 민감한 소비자들에게는 스칸디나비아 감성의 절제된 아름다움과 실용성이 조화된 엑스씨 사십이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으며 전기차 전환기에 맞춰 리차지 모델을 선택한다면 친환경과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powertrain과 trim을 선택할 수 있는 유연함까지 갖춘 엑스씨 사십은 이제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매일의 이동을 더 안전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꿔주는 동반자가 됩니다.
오늘도 KZ Auto Hub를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특별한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